업어치기! 성빈이 오른손 뿌리치고 업어치기! 소매 들어 어리치기! 대치기! 오늘 영상은 유도 사기꾼 정준쌤과 현재 고일 현역 선수인 김성빈 선수입니다. 준쌤은 오른쪽 허리기술, 성빈이는 오른쪽 업어치기 선수입니다. 업어치기! 업어치기! 아, 성빈이 업어치기 잘 들어갔는데 준쌤 확실히 중심이 좋죠. 서로 잡기 싸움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서로 기술 걸 타이밍을 계속 보고 있네요. 성빈이가 발을 쳐주면서 지금 서로 중심을 잘 잡고 있어서 쉽게 기술을 못 꺼내요. 업어치기! 아, 준쌤 또 잘 피해냅니다. 업어치기! 아, 준쌤 또 잘 피해냅니다. 업어치기! 아, 준쌤 또 잘 피해냅니다. 오드걸기! 아, 안 걸리네요. 두 선수 한번 떨어지네요. 성빈이가 오른손으로 먼저 가슴키 잡고 흔들어줍니다. 잡기 싸움 하다가 여의치 않으니까 다시 한번 떨어지죠. 이번에도 성빈이가 오른손으로 상대 왼쪽 가슴킷을 먼저 잡습니다. 준쌤 외기수로 변칙적으로 틀어잡고 어깨를 빼면서 돌아 나오는데 모로뛰기! 아, 모로뛰기 한판입니다. 준쌤이 모로뛰기로 가는 과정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성빈이가 오른손으로 가슴킷을 잡고 왼손으로 틀어잡는 걸 방어하니까 준쌤이 방어하는 왼손을 피해서 외기수로 틀어잡습니다. 이 상태로 기술을 바로 걸지 않으면 지도가 되겠죠. 성빈이가 잡기를 불리하게 느끼고 고개와 왼쪽 어깨를 빼면서 돌아 나오죠. 준쌤의 오른손이 성빈이 왼쪽 겨드랑이 눌려있는 상태에서 준쌤이 상대 오른소매를 아래로 당기며 본인 왼발을 상대 오른 발목에 대고 모로뛰기를 합니다. 저도 자유연습 때 상대가 틀어잡는 걸 방어하기 위해서 저런 식으로 제 오른손을 겨드랑이로 눌러서 방어하는 경우가 많은데 다음에는 이 기술 한번 시도해봐야겠습니다. 두 선수 다시 잡기 싸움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성빈이가 오른손으로 오른쪽 가슴킷을 크로스로 잡습니다. 그러나 크로스로 오래 잡고 있으면 변칙이니까 왼손으로 고쳐 잡죠. 두 선수 한번 떨어졌다가 이번에는 준쌤이 크로스로 잡고 완다리, 밭다리. 준쌤은 틀어잡고 성빈이는 오른손으로 가슴킷을 잡고 맞잡았습니다. 저런 식으로 틀어잡혀 있으면 성빈이가 불리할 텐데요. 성빈이 오른손 뿌리치고 업어치기! 준쌤 또 돌면서 피해냅니다. 아, 준쌤 또 틀어잡는데요. 성빈이가 오른소매를 먼저 뿌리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발 쳐주고 밭다리 안 먹힙니다. 준쌤 틀어잡은 채로 무슨 기술을 걸지 보고 있습니다. 소매들어 어리치기 대치기. 소매들어 어리치기 대치기. 아, 성빈이가 소매들어 어리치기를 잘 들어갔는데 준쌤이 발뒤축으로 대치기를 하네요. 두 선수 다시 잡기 싸움 시작합니다. 성빈이가 이번에도 오른손으로 가슴깃을 먼저 잡았죠. 왼손으로 소매도 잘 잡았는데요. 준쌤 다시 오른손 뿌리치고 오른손 틀어잡습니다. 성빈이가 틀어잡힌 걸 뿌리치기 위해서 계속 움직여 보는데요. 서로 맞잡은 채로 기술 타이밍을 보고 있죠. 밭다리 모션에 발목 받치기. 아, 성빈이가 버티네요. 성빈이가 계속 저런 식으로 틀어잡혀주면 불리할 것 같습니다. 좀 더 잡기를 까다롭게 해서 상대가 짜증이 나게 만들어야 할 것 같은데요. 이번에도 서로 맞잡았죠. 발 쳐주고 안뒤축 허벅다리. 아, 기울이가 안됩니다. 밭다리. 아, 두 선수 다 떨어집니다. 성빈이 이번에는 왼손으로 상대 오른쪽 가슴깃을 잡고 반대쪽 허벅다리! 아, 안 넘어갑니다. 준쌤이 오른쪽 밭다리 모션을 주다가 순간적으로 왼쪽 허벅다리를 들어갔는데 기울이기가 제대로 안 됐네요. 준쌤 이번에는 오른손을 변칙적으로 등을 싸잡습니다. 모로뛰기! 아, 처음과 똑같은 기술에 당했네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준쌤이 일부러 등을 싸잡고 아까와 같이 성빈이가 겨드랑이로 상대 오른손으로 누르며 방어를 하는데 준쌤이 누우며 상대 오른 소매깃을 당기면서 왼발을 오른 발목에 대고 모로뛰기를 합니다. 네, 오늘 자유연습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나온 기술 영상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